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직유튜브의 온유입니다. 제가 갑작스럽게 녹화를 한 이유는 제가 지금 에피를 치어를 누가 건드렸는데도 성공을 했어요. 대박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네 번째로 왔고요. 예? 뭐죠? 자, 바로 가요! 아! 망했죠? 프린. 마침 승리다. 샤워가. 자, 저희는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몇만 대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자, 규저 우기죠? 용기선. 아, 스킵 잘못 눌렀나? 자, 물 소용돌이가 오면서 론다쌤이 있는 곳으로 왔죠. 론다쌤입니다. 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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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응?
이거 어떻게 때리죠? 네, 때리는 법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때려야죠? 제가 때려요? 유튜버, 제가 유튜버죠? 아, 망했다. 저 그게 각이었는데. 레벨 15? 빡쳤어요. 하... 애들만 잘했으면. 와, 진짜 애들만.
나 드디어 차 떨어지는 줄 알았다.
야, 그동안은 빨간색 밟으면 죽더니만 이번에 파란색 밟으면 안 죽네? 정말 크레이지구먼.
오! 빼라! 아, 아니네.
노리미트 한 번 더 가자.
야, 너 머리야! 너 머리로 왜 그런
이제 15렙이라 갤러리 다 왔죠?
유튜브도 있어?
오빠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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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미냥, 뚜미냥, 뚜미냥 실합니까? 랩발? 저 원래 랩발이죠? 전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야, 여기
에필, 레필, 레필이야, 에필! 바로 큐버 저거 뭐야?
야, 얘가 나 쳐다보네. 그냥 지나가. 와. 안녕, 친구야. 아, 저기 인스타그램이네. 기다려줘야겠다 싶다면서. 오케이, 기다려줍니다.
오케이! 망했어! 어차피, 하하. 그냥 고디야!
말도 안 되는
장하자.
말도 안 되는 말 같지 않은. 진짜 웃기다.
아, 나
이거 왜 그래요? 박슬기 작들씨.
아세요? 도티 나이선 씨.
황수연 씨 혹시 오십니까?
여기서 한번 죽으면 못 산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가자! 망했다! 앙수연, 수연, 수연, 수연. 싱, 싱. 소드 한번 해볼까요? 다음에. 저랑 1렙 차이 나죠? 장크. 아, 달려라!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아, 망했다. 와, 저거, 맨 마지막에 좀 고민 때문에. 똔똔똔똔. 애들 몇 명은 나갈 거예요, 분명. 자, 전 저 혼자 갑니다. 이들.
단단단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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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형을 어쩔 수 없어. 자, 그냥 노말 하세요. 띵, 띵, 띵. 자, 이번 판 망하면, 자, 전 끝낼게요. 김뚜디? 띵, 뚜딘. 터. 아, 뭐야. 망했다. 저 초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김뚜디? 김뚜디? 자, 바로 칩니다. 스탑! 스탑! 자, 스카프! 저희 클래스 나오나? 아, 망했죠? 싫어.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고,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